지난 이야기. 온천일동 마을 축제에 늦어 복수를 잠시 미뤄둔 남궁영은 온천일동 주민자치위원 모집 신청을 하게 되는데.
온천일동 축제에 가느라 부모님의 복수를 미뤄두었다. 주민자치위원 면접까지만 보고 복수를 시작할 것이다.
남궁영님 준비하세요.
경혜야! 저번 온천일동 축제에 늦게 해서 헤어진 여자친구를 여기서 만날 줄이야.
어서 들어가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온천일동 주민자치위원으로 지원한 남궁영입니다. 원수는 면접관으로 만난다더니 간다! 이야! 야!
이렇게 끝인가?
부모님의 복수는 없던 걸로 하지.
합격!
어디 꼼짝 마. 어? 여기가 아닌가?